우와!
여기는 동고리 해변입니다. 동고리 해수욕장. 해수욕장에서도 숭어를 잡을 수 있는지 완도는 다르다 한번 보여주겠습니다. 가보시죠. Let's go!
우와! 해수욕장에서 물고기를 잡는 사람도 있어. 예, 우리 아빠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와, 진짜 많이 통통 튀네. 우와! 와, 대박. 엄청 잡았어. 큰 건 다 도망가 버렸네.
Nope.
아쉽다. 와.
오, 다 튀어나갔어.
그니까, 아, 아깝다.
오,
아니, 물고기 그, 숭어가 좀 크다. 얘는 먹어야겠다. 들고 가자.
오! 네. 네, 사진 찍을게. 뒤로 가봐. 와우. 바이바이.
얘들아.
뭐야? 에? 저 뭐야? 뭐야? 와, 진짜 큰 거 하나 잡았네?
오, 와, 씨.
와,
오, 장난 아니야. 한 방에
진짜 큰 거 세 마리 잡았어, 아빠.
이거는
이거 먹자. 그만 놔줘.
아, 저는 투망도 해보려고 네, 유튜브로 하고 예, 이제 이 자리로 저번에 오고 여기로 오고 지금 두 번째 왔는데 지금 투망이 뭐가 잘못됐는가?
예, 저 ManDalChannel입니다.
아, 그래요? 어, ManDalChannel.
네, 오늘 출발해가지고
네.
필요하신 숭어 필요하신 분,
숭어인가요? 숭어? 어, 저는 배우고 싶어요, 배우고.
아, 투망 배우고 싶어요?
네.
그럼 제가 요거 어, 한번 가져와 보세요.
제가 가져온 투망이 저기 생겨서 가질까요?
예. 하나, 뭐, 회 떠드세요, 갖다가.
아, 진짜요?
회? 회 하나 떠드세요.
진짜 가져가도 돼요? 어, 한 마리.
한 마리, 예, 예, 그냥. 한 마리.
오, 나이스. 어, 너무 신기하다.
나눠 먹는 거지, 뭐, 이거.
아따, 그래도 한 투망 하시네요. 많이 잡으셨네.
예, 아우. 여기는 뭐, 그냥 물고기가 널렸네, 저기 안에.
안 해.
와, 엄청나네. 바짝바짝 뛰잖아, 뭐.
자기야, 이거
어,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한 마리를 주신대.
회 떠드세요. 예, 회 떠드세요.
어, 해 떠도 숭어, 숭어.
진짜.
오,
싱싱해서 지금 회 떠먹으면 맛있어요.
와, 이거 뭐야?
칼 없으세요? 아,
담아갈 거 뭐 없어? 봉지 같은 거 뭐 없을까?
게도 많아요. 게 불러다가 튀겨 먹으면
힘들고.
어, 안녕하세요. 저 갖고 왔습니다. 아, 예. 내리세요. 이거 이렇게 내리고, 이거를 저는 보통 이렇게 잡아도 되는데, 이렇게 넣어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여러 번 잡아주고 잡아요. 튀는 거는, 이렇게 튀겨주면 이게 던져 나와, 이렇게. 한번 이 위에 올렸다가 내려줘요. 네, 그렇지. 그런 식으로 정리를. 여기 정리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그 다음에 반 정도 했을 때 나머지를 잡아가지고, 잡아서 이거를 내려오세요. 이제 왼손에. 오른쪽에 던지면, 왼손으로 던지면, 그렇죠.
네.
네. 이미 여기 안에 공간을 이렇게 만들었잖아요. 생각은 하다. 네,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 이렇게 던지기만 하면 돼요. 근데 목표를 제가 여기다 던지고 싶다 그러면 약간 이렇게 약간 등지고 있으면서 탁 던지면 지금은 이렇게 앞을 보고 던지니까 일로 가잖아요.
이쪽으로 가야 되니까.
그죠? 그거만 조절하는 거예요. 한번 더. 여기 마지막에 잡을 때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경우에 이렇게 그냥 잡아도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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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으면 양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싸게만 얕은 좀 작아가지고 작아서 그렇게 잡는 경우가 많아요. 어떻게 아, 어떻게 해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이렇게 허리만 쪼그려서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 그냥 이런 식으로 날아갈 때 아니 너 숭어도 잡을 수 있어요. 저 숭어 잡았어요. 아, 아침에 이거 잡으러 가서 오! 오! 그러니까 지금도 이쪽으로 갔잖아요. 내가 여기서 조금 더 이렇게 돌아서
나이스! 와! <laughs>
힘을 안 들이고 넓게 펴지네요.
네. 그냥 이렇게, 네, 부드럽게.
얼마나 만들어서.
졸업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제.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저쪽에 한 마리 잡아보고.